그냥 기분이 약간 붕 떠가지고 너무 좋아요. 벚꽃 하면 왜 진해인지 오늘 더 알 것 같습니다. 기분 최고입니다. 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남해에서 구운몽을 꿈꾸다의 남해몽입니다. 보시다시피 드디어 진해 여좌천에 이렇게 벚꽃이 만개했습니다. 여러분, 제가 랜선으로 대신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신난다! 여기가 진해 여좌천의 포토존입니다. 드디어 진해 벚꽃이 활짝 피었습니다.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너도 그렇다. 당신도 그렇습니다.
아, 예쁩니다. 여기는 여좌천에 있는 동네인데 되게 예쁘죠? 최고입니다. 이렇게 담벼락을 장식하니까 더 예쁜데요? 정말 진해의 담벽답습니다. 드디어 피었습니다. 와, 신난다. 여기가 진해 여좌천의 포토존입니다. 저는 찍어줄 사람이 없어서 찰칵! 드디어 진해에 벚꽃이 활짝 피었습니다. 제가 지금 앉아있는 여기가 여좌천입니다. 포토존이고요. 드디어 제가 세 번째 진해에 왔는데 드디어 이렇게 여좌천에 벚꽃이 만개했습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많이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 화이팅! 자, 여기는 좌천교인데요. 지금의 여좌동은 옛 여명리와 좌천리가 합쳐진 지명으로 가마니골에서 여자 이치가 쪽으로 흐르는 동류천의 왼쪽에 있는 교량을 이야기합니다. 여기 보세요. 정말 오랜만에 벚꽃이 이렇게 활짝 핀 거 보니까 정말 기분도 덩달아서 이렇게 마음이 들뜨는 것 같아요. 정말 봄답습니다. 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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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이 왔어요. 여좌천에도 봄이 왔습니다. 꽃을 보러 우리는 어디로 갈까요? 진해로 갑니다. 여기 벚꽃 아래서 이렇게 캐리커처도 그려주고 있습니다. 예쁘네요. 그리는 사람도 예쁘고 예쁩니다. 여기는 인연다리입니다. 자, 여기는 인연교이고요. 진해 벚꽃 명소에서 사랑의 인연이 시작됨을 의미하는 인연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좌천 오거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블라썸 여자 협동조합이고요.
네네.
네, 주민분들이 모이셔가지고 다 수제품으로 이렇게 만드셔가지고 지금 저희 네 기간 동안 네, 팔고 있으니까 이게 다 저희 마을 발전기금으로 쓰이고 있거든요.
아, <laughs> 네네네. 아, 협동조합인가요?
네, 협동조합이에요.
아, 그러면 이건 가격은 어떻게 해요?
네, 저희 벚꽃피는 하나에 1,000원이고요.
예, 예.
저희 머리끈 2,000원, 화관 8,000원.
예.
이거 이번에 저희 진해에 또 해군이 유명하니까요.
네네네네.
저희 수병모자도 저희가 직접 제작했거든요.
근데 선생님 쓰신 게 제일 예쁜 것 같은데요?
아, 네, 그렇습니다.
<laughs> 모자는 얼마예요?
모자 하나에 23,000원이고요.
아, 모자는 좀 세네.
네, 저희가 이걸 만드시는 분이 이제 진해에 얼마 안 남아 계세요.
<laughs> 네네. 해군
네.
모자를 만드시는 분이 많지 않, 이제 얼마 계시지? 이게 수작업 하나 봐요.
네, 네, 다 수작업이라 가지고요.
아, 그렇구나.
기술값이 좀 이게 있습니다. 네.
잠깐 써봐도 됩니까?
아, 네, 써보세요.
짠! <laughs> 괜찮나요?
네, <laughs> 잘 어울리시네요.
네, 여기 여좌천에 오시면 진해 블라썸 여자 여기 이제 마을 협동조합인데 여기 오셔서 이렇게 해군 모자 어때요? 마음에 드나요?
네.
<laughs> 해군 모자도 구입하시고 이렇게 하관 하나 걸치시고요. 또 분위기, 벚꽃 분위기 잔뜩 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여좌천 로망스 다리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찾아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야, 어르신 벚나무입니다. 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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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이 왔어요. 벚꽃이 봄을 알립니다. 고기를 잡으러 산으로 갈까요? 이거 대신에 벚꽃을 보러. 진해 벚꽃이 역시 최고입니다. 하트, 하트, 하트. 하트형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저도 여기 해군 배지 하나 사서 달았어요. <laughs> 그냥 기분이 약간 붕 떠가지고, 예, 너무 좋아요. 벚꽃 하면 왜 진해인지 오늘 더 알 것 같습니다. 기분 최고입니다. 예, 벚꽃 하면 어디인가요? 벚꽃 하면 진해입니다. 남해몽은 진해 여좌천 로망스 다리 위에서 진해 벚꽃에 활짝 핀 벚꽃 만개 소식을 여러분에게 알려드렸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남해에서구운몽을꿈꾸다 남해몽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